이게 뭐야? 불량률이 40%니까 확률 P가 100분의 40이니까 100분의 40. 뭐 소수로 바꾸던가 아니면 분수로 하던가. 분수로 할게. 5분의 2. 5분의 2네, 5분의 2. 자, 이때 10개 제품을 꺼냈을 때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는, 즉 X는 이항분포를 따르겠네. 이항분포를 따른다. 총 몇 개야? 10개 제품을 생산했어. 10개 중에. 그지? X의 개수 10개 중에 불량은 한 번 할 때마다 불량의 확률이 5분의 2니까 이렇게 이항분포를 따르겠네. 자, 그러면 저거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래. 그럼 뭐야 이거? 2분의 5 x 빼기 5 이놈의 평균을 구하면 얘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2분의 5 곱하기 원래 평균에다가 마이너스 5. 요것만 바꾸면 되겠지? 되겠지? 2x고 이렇게 이거 2분의 5 이렇게 2분의 5. 그 다음 V 2분의 5x 빼기 5의 분산은 원래 분산에다가 더하기 빼기 무시하고 앞에 있는 수의 제곱이니까 4분의 25 이렇게. 그러면 요거랑 요것만 구하면 되겠네. 어디서? 여기서 구할 수 있지? 여기서 구해야지. 2x x의 평균은 np야, np 10 곱하기 5분의 2. 그러면 4가 되겠네. Vx는 npq야. np 곱한 게 4니까 q만 더 곱하면 돼. 1 빼기 5분의 2니까 5분의 3만 곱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야? 5분의 12. 요거 대입하면 되겠다. 여기. 그럼 얘는 얼마니? 얘는 얼마가 얘. 다시 적을까? 자, 평균 얼마야? 평균은 2분의 이거 되나? 잠깐만. 안 되나? 이렇게 해서 될 것 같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옮기는 게 되나? 오, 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어떻게 하더라? 자, 이름 뭐야? 2분의 5 곱하기 2x제곱은 얼마야? 4니까. 곱하기 4하고 빼기 5 하면 얼마야? A가 2고 10 빼기 5니까 얘도 5가 되네. 됐지? 자, 분산은 4분의 25 곱하기 vx니까 5분의 11을 곱해. 이렇게. 숫자가 더럽지만 다행히 약분되네. 3이고 여기가 5니까 3, 5, 15. 답은 5하고 15. 맞았게 틀렸게. 계산 가끔 틀리니까 답 꼭 확인해야 돼.